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욕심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욕심을 따라 생각하고 욕심을 따라 말하게 되고 욕심을 따라 행동하게 됩니다. 그러나 욕심이 욕심이 채워진다고 해서 만족함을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 자신은 건강한 욕심이라고 포장을 하지만 그 건강한 욕심 때문에 내 자녀들이, 내 가족이 아파하는 것입니다. 가족을 향해 잘 살아야 된다는 건강한 욕심으로 말미암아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건강한 욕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내가 잘 살고 싶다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연봉 칠천이 되어져야 되고 삼십이 평 아파트에 살아야 되고 자녀들이 취업해야 되고 결혼해야 되고 내가 원하는 기준은 해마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준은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입니다. 내가 원하는 삶만 뛰어가기 때문에 그것이 욕심이 됩니다. 본인은 건강한 욕심이라고 하지만 그 건강한 욕심이란 놈은 건강한 만큼 더 빠르게 성장합니다. 무엇이 성장합니까? 죄가 성장하여 결국에는 죽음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욕심은 욕심으로 멈춰주지 않습니다. 건강한 욕심이라고요? 건강한 욕심이라서 튼튼한 죄를 낳습니다. 내가 원하는 삶만 찾게 되면 그때부터 욕심은 성장하고 자라납니다. 어느 때까지 성장하는 것입니까? 죽음에 이르기까지 자라납니다. 욕심은 멈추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욕심이라는 놈은 끝을 보고 나서야 멈춰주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서도 다윗은 내가 죄악 중에 잉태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죄인으로 태어나 죄를 짓습니다. 아이가 자라면서 죄도 자라나는 것입니다. 죄의 활동은 멈추어지지 않습니다. 욕심을 그대로 두면 계속 움직이고 성장하여 눈부시게 발전합니다. 죄의 속도는 아주 빠르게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만 계속 찾게 되면 죄는 계속 성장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욕심이 있는 교회에서도 죄는 성장합니다. 삼십 년간 교회를 개척한 어느 목사님이 있습니다. 작년 이백 명이 출석하는 서울의 모 교회입니다. 그런데 개척하신 목사님이 정년 퇴임이 가까이 오자 자기 아들에게 세습을 해주려고 몇 번 시도하고 시도했는데 장로들이 반대해서 하지 못했는데 장로들마저 징계하고 투표를 강행했으나 과반수가 못되어 부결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담임 목사는 퇴직금 십이억 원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은 이백억을 받고도 모자른다고 달라는 목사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는 중에 교회는 담임 목사파, 장로파로 나누어졌고 서로 싸우고 싸워 법정 고소 고발까지 하고 교회는 풍비박산이 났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꼭 자기 아들에게 세습을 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까? 개척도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입니다. 본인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삼십 년간 목회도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입니다. 본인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과도한 퇴직금이 없어도 예수 믿는 주의 종은 하나님이 예비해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십이억의 돈보다 하나님이 있는 퇴직이 중요합니다. 삼십 년간 강대상에서 외친 설교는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건강한 욕심이라는 놈이 삼십 년간 목회를 망치는 것입니다. 죽이는 것입니다. 목회자들도 이렇게 욕심이라는 놈이 흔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욕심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십자가를 통과한 생각을 해야 나도 살고 주님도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만 찾게 되면 건강한 욕심은 죄를 빠르게 성장시킵니다. 분열하게 되고 싸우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당연한 것을 요구하고 있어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소유했는데 무엇이 부족하다고 계속 달라고 욕심을 내는 것입니까? 그 욕심이 나를 죄로 가게 하고 그 죄가 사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만 만족하여 죄를 더 이상 성장시키지 못하고 예수님으로 참된 평강과 만족을 누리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내 안에 건강한 욕심이라고 포장한 그럴듯한 나의 뜻을 이 시간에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가 무엇을 원하는지, 주님의 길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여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삶만 찾지 아니하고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